미국의 이러한 함정 건조 MRO는 뭐 미국이 우리 한국과 일본에게 러브콜을 보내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SOS를 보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되는데 우리가 조금 이런 부분들 열을 올리고 박차를 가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자, 미중 패권 전쟁이 점차 심화되고 있는데 이게 글로벌 정세나 동북아 정세에 어떤 좀 영향을 좀 줄 수 있을까요?
최근에 이제 제가 모 방송에서도 언급을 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의 좀 행보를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는 지금 내년 11월 중간선거를 앞두고 있고, 그리고 이제 중간선거를 염두에 두고 우러 전쟁에 대한 평화와 종전 협상을 계속 요구를 하고 있고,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이번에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중동 전운이 고조되는 와중에 어쨌든 이걸 좀 일단락을 한 거죠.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중동 내에 어떤 평화 기조를 유지하기 위한 적극적인 행보를 할 것으로 미국의 역할이 주도적으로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고, 트럼프의 역할이 또 주목되고 있는데요. 뭐 더 나아가서는 뭐 이제 이러한 또 상황 속에 뭐 동북아 지역 역내에서는 사실 북한 문제가 또 중요한 이슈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북핵 문제에 대한 이제 딜, 그래서 결국은 트럼프가 최근에 공공연하게 언론에서도 북한과의 북미 정상회담 이야기를 본인이 스스로 이야기를 꺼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과의 대화, 그리고 김정은과는 자기가 잘 통하는 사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아마 금년 내에 북미 정상회담을 추진할 가능성이 농후해 보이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CVID, 그러니까 결국은 트럼프가 결국 김정은을 만나는 이유는 북핵 문제 때문인데, 미국 정부는 항상 CVID를 얘기합니다. 이 CVID는 이제 컴플리트, 이제 완벽하고도 검증 가능한 그 불가역적인 핵 폐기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핵을 감축하는 거랑 핵을 폐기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핵을 감축한다는 것은 보유하고 있는 핵탄두 수를 줄이면서 핵 개발 시설이나 핵 저장 시설도 단계적으로 이걸 또 줄여 나가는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결국은 핵 감축의 궁극적인 end state는 핵 폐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CVID, 그래서 완벽한 핵 포기까지 이제 궁극적으로는 미국이 북한에게 요구하는 상황인데, 근데 이제 북한 입장에서는 어렵게 개발했고 본인들에게는 최후의 어떻게 보면 보루인 핵을 쉽게 포기하겠습니까?
포기 안 하겠죠.
그러니까 미국이 그걸 알아요, 또. 그래서 미국 정부는 이제 스몰 딜이라고 해서 똑같습니다. 결국은 뭐 단계적인 핵 감축을 통한 이제 핵 포기에 이르는 단계인데, 우리가 결론적으로는 북한의 핵 포기가 궁극적인 목적이지만, 목표이지만 핵 폐기를 위한 핵 감축, 결국은 이 스몰 딜이 불가피하거든요. 근데 이제 스몰 딜이란 공식 용어는 안 쓸 거예요, 아마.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미국의 공식적인 북한의 핵 문제에 대한 공식적인 국제사회에서의 어떤 입장은 CVID고, 그건 우리 한국 정부도 마찬가지고. 근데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이 뭐 언론을 상대로 인터뷰를 하는데 북한을 nuclear power라고 언급을 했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말한 nuclear power는 일반적으로 어떤 핵 보유국을 지칭하는 용어인데, 그래서 미국이 어떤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서의 공식 인정을 한 것 아니냐라고 또 항간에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은 NPT에서 이야기하는 핵 보유국으로서의 공식 지위를 인정하는 용어는 이제 nuclear power가 아니라 nuclear weapon state라고 표기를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트럼프가 북한을 nuclear power가 아닌 nuclear weapon state라고 표기를 했으면, 그런 말을 했으면 북한의 핵 보유국으로서의 공식 지위를 인정하는 용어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지만 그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정부는, 한국 정부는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공식 인정하지 않고, 그런데 우리는 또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서 인정하지 않으면서 북한으로부터 핵 감축과 핵 폐기를 하라고 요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우리는 약간 또 이것도 넌센스인데 우리로서는 어쩔 수 없는 거죠. 북한이 핵 보유한 것을 우리는 인정할 수 없고, 그리고 북한의 이런 핵 보유를 용인해주면서 이걸 좌시할 수는 없기 때문에 북한으로부터 핵을 포기하라고 우리는 종용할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상황 속에 북한과 미국 간에 아마 북미 정상회담은 아마 회의 테이블에서 조금 이제 그런 부분이 진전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마도 CVID까지는 아니더라도 일종의 스몰 딜로 트럼프는 북한 김정은에게 핵 확산 금지, 그러니까 핵 감축을 위한 그런 노력을 이행하겠다라고 하는 노력에 대한 약속을 받아내는 거, 거기까지만으로도 트럼프는 본인의 이제 치적을 삼을 거고, 그걸 성과라고 이제 국제사회나 또는 미국 이제 자국민들에게 그런 것들을 성과를 자기 치적을 홍보를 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내년에 제가 이제 <laughs> 트럼프가 노벨 평화상을 받으려 할 거라고 제가 모 방송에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이제 무슨 뚱딴지 같은 이야기를 하냐, 터무니없는 얘기라고 했는데, 최근에 그 버디 카터 미 하원 공화당 의원이 발의를 했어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노벨 평화상 그거 공식적으로 언급을 했는데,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내년 11월 중간선거를 앞두고 트럼프 본인의 중간선거에서의 압도적인 압승을 통해서 그걸 보여주려는 거죠. 국제사회에서 이런 평화 진전에 대한 노력, 우러 전쟁도 종식시키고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중동 전운도 잠식시키면서 한반도에서의 북한의 북핵 문제도 평화적이고도 실질적인 어떤 해결을 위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성과를 냈다라고 과시를 하면서 내년 11월 달 중간선거에서 압승을 거두면서 뭐 미국 정가에서의 일종의 전통이긴 한데 이제 JD 밴스죠. 이제 제임스 데이비드 밴스 부통령을 아마 다음 차기 대선 후계자로, 자기 후계자로 지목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다음 내년 11월 미국 중간선거 이후에 그 다음 차기 미국 대통령 선거의 공화당 후보는 제임스 데이비드 밴스가 부통령이 저보다 보니까 3살 어리더라고요. 예. <laughs> 그래서 밴스 부통령이 차기 공화당 유력 그 후보로 지명이 되면서 트럼프의 후계자로 발표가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 트럼프는 그 본인 지금 보면 본인이 이제 정계 은퇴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본인의 행보에 좀 포커스를 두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종의 밴스 부통령이 다음 미국 대통령이 되면 이제 트럼프는 일종의 상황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최근에 뭐 중국도 보면 시진핑 실각설이 돌기도 하는데 최근에 좀 언론에 공개되면서 본인이 건재함을 과시하긴 했어요.
네.
근데 뭐 일부는 뭐 어떤 좀 음모설, 음모론, 의혹설을 좀 제기하는 게 중국 공산당 그 군부 강경 군부 세력이 뭐 대만 침공을 위한 단계로 시진핑을 실각시키려고 한다고 하는데, 사실은 중국 군부는 정작 대만과의 전쟁, 양안 전쟁에 대한 부분 조금 좀 소극적이고 적극적이지 않았고, 오히려 시진핑이 지금 나이가 70이 넘었거든요. 그리고 산연임에 성공하면서 본인이 어떤 하나의 중국이라고 하는 수건을 본인이 임기 내에 좀 완수하고자 하는 그런 수건처럼 보여줬는데, 지금 말하는 것들 좀 이야기들 나오는 것들을 보면은 조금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인데, 그래서 일단 중국 정부, 그러니까 중국 상황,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 그다음에 가까운 또 이제 일본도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죠.
네.
그리고 이제 국제정세 좀 이야기 조금 더 드리면, 최근에 새 정부 들어서서 이재명 대통령이 G7 정상회의도 참석을 했습니다. 근데 당시에 이것도 좀 말이 많았어요. 여기서 말하는 G7 정상회의는 경제 정상회의예요. 경제와 관련된 주요 정상들이 모여서 경제 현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자리인데, 이때 우리 대통령이 안 갈 이유가 없죠.
네.
가는 게 정상이고 그게 안 간 게 더 이상한 건데, 근데 이 G7 국가들이 여기에 이제 해당하는 국가들이 이제 미국과 일본, 영국과 프랑스, 독일, 그 다음에 캐나다와 이탈리아. 그래서 7개 국가거든요. 이 7개 국가가 공식 초청 대상국이 돼요. 그리고 이 7개 국가 외에 원래는 이제 G11이라고 해서 원래는 G12가 맞는데 12이. 근데 무슨 얘기냐면 G11은 이제 여기에 브릭스 국가가 포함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브라질, 러시아, 인도와 중국이 해당되는데, 원래는 G12라고 제가 G12 얘기를 한 게 원래 우리나라도 포함이에요. 근데 일본이 반대를 했어요. G7에서 G11까지는 가는데 지금 G12까지는 못 가는 게 정작 일본이 우리 한국이 여기 그 정상회의체에 참여하는 것을 반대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황이 됐는데, 자, 그래서 여기 공식 대상국이 있고 그 다음에 초청국이 있습니다. 그래서 브릭스 4개 국가를 제외한, 아니, 그러니까 포함한 초청국가. 그리고 여기 외에 또 우리나라도 포함을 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G7 정상회의 때 글로벌 협력국으로서 또 초청을 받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대상국 있고 초청국 있고 참관국이 있는데 우리나라의 공식 지위는 참관국 지위로 G7 회의에 참석을 하게 된 것이고, 그리고 최근에 나토 정상회의가 있었어요. 근데 나토 정상회의는 조금 민감해요. 왜냐하면 이거는 안보회의체예요. 그래서 나토는 북대서양 조약기구인데 이 나토는 우리가 한국전쟁이 벌어졌던 1950년 1년 전인 1949년 4월 4일 발족이 되는데 이 나토는 북대서양 조약기구죠.
네.
현재 32개 국가가 참여하고 있는데 이 나토 회의에는 2022년부터 매년 우리나라가 초청돼서 갔어요.
네.
매년 갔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글로벌 파트너국으로서 이제 또 초청을 받아서 가는데 이번에는 우리나라 대통령이 안 가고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이 이제 참석을 하게 됐는데 이번에는 조금 뭐 중동 정세도 그렇고 여러 가지 조금 민감한 사안들이 많다 보니까 우리나라 정상만 안 간 게 아니라 호주랑 일본도 안 갔어요. 정상이. 그리고 9월 달이면 유엔 총회가 있죠. 그리고 10월 달에는 APEC 회의가 경주에서, 우리나라 경주에서 열리는데 10월 달 APEC 경주 회의 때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중국 시진핑, 그다음에 일본 총리 등 전 세계 각국 주요 정상들이 다 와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새 정부 출범 이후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일종의 정상 외교, 그리고 외교 무대에서의 공식 석상에서의 우리의 이제 국제사회에서의 비춰지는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우리의 행보들이 사실 그런 것들이 어떤 상징성이나 그다음에 향후의 어떤 국제 관계 또는 국제 질서에 있어서 우리나라의 주도적인 어떤 역할을 또 기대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 새 정부 들어서서 올 하반기는 이제 이런 굵직굵직한 주요 이제 국제회의나 이제 정상회의체들이 또 가동이 되면서 우리에게는 주요한 시험대의 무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미국이 근데 이란 폭격으로 벙커버스터 무기에 대해 관심이 많이 커졌는데 한국에는 그게 현무인 거죠.
예, 지금 현무는 우리가 시리즈 1부터 5까지, 그래서 지금 현무 6도 비밀리에 지금 이제 성능 개량을 하고 있는데요.
네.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지금 뭐 탄두 중량을 늘려서 그리고 또 사거리를 더 높이면서 정확도를 높여나가는 그런 또 단계인데, 현무 5를 기준으로 보면 지금의 미국의 GBU 계열의 벙커버스터보다 훨씬 더 우리는 지하 100m에서 150m까지도 뚫고 내려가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현행 그 미군이 사용하고 있는 벙커버스터보다 우리의 그 현무가 훨씬 더 위력이 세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자, 최근 중동의 혼란이 그러면 한국 방산 수출에는 어떤 영향을 좀 줄 것으로 예상하시는지랑 어떤 무기들이 중동에 많이 수출되고 있나요?
예, 뭐 중동의 대표적인 무기 수입 국가로 보면 사우디아라비아나 아랍에미리트, UAE 같은 나라들이 있는데요.
네.
뭐 이 외에도 뭐 카타르나 오만 뭐 이런 나라들이 더 있죠. 근데 이제 사우디아라비아는 전 세계 무기 수입 국가 1, 2위에 항상 이름을 올립니다. 그래서 어느 때는 인도가 1위를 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또 사우디아라비아가 1위를 할 때도 있는데, 최근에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이러한 무력 충돌로 인해서 경제와 안보에 미치는 영향이 첫 번째로는 이제는 석유 가격이 좀 급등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안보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중동 지역 국가들의 어떤 무기 수요가 좀 증대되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에게는 경제와 안보에 있어서는 어떤 위기이자 또 기회의 요인으로 작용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다행스럽게도 대부분의 사우디아라비아나 UAE 같은 이런 국가들은 이제 미국제 무기들을 많이 선호해왔고 도입을 해왔습니다.
네.
그래서 미국제 무기들은 나토식 규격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한국산 무기들도 나토 규격이기 때문에 사우디아라비아나 UAE 입장에서는 미국산 무기에 의존하던 것에서 좀 벗어나려고 하는데, 그러한 측면에서 보면 우리 한국산 무기에 대해서 굉장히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 무기들 중에서 관심이 있어 하는 무기들이 MLRS, 그러니까 미군의 다련장 로켓포를 국산화에 성공해서 지금 해외에 또 수출을 많이 하고 있는 천무, 그래서 K239, 그래서 여기서 239는 직경이 239mm인데 그래서 K239라고 명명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다련장 로켓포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다련장 로켓포, 그 다음에 또 그 천궁이라고 해서 이제 앞서 제가 미사일 방어체계 말씀드렸었던 KAMD에서 이제 저고도에서 중고도를 담당하는 요격 체계인데요.
네.
PAC-3라고 해서 패트리어트 미사일하고 비슷한 성격의 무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천궁에 대한 또 무기 수요도 높고, 그래서 주로 이러한 어떤 그 화력 기반 체계에 그 방어용 무기와 공격용 무기 모두에 관심을 갖고 있고요.
네.
이 외에도 뭐 2.75인치 비궁이나 이거는 뭐 헬파이어라고 그래서 이제 또 공격용 무기에서 또 사용되거나 또는 다양한 투발 시스템들에서 사용하는 무기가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K9 자주포, 또 그 다음에 K2 블랙팬서라는 우리 K2 전차, 흑표 전차죠. 뭐 이런 무기들에 대한 수요. 예. 그리고 또 이 외에도 중동 지역은 아무래도 또 사막 지형에 굉장히 좀 넓은 area의 영역을 두고 있기 때문에 뭐 무인기와 같은 드론에 대한 수요, 그런 수요도 많이 있고, 그리고 최근에는 좀 눈여겨볼 게 대공 방어 체계를 위한 또는 대드론 방어 체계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decoy 드론이라고 해서 이거는 아직 우리나라가 개발을 완성하지 못했는데 이제 결국은 상대방에게 교란이나 회피용으로 그런 이제 드론을 활용한, 그러니까 적에게 어떤 드론을 전투기나 다른 군용 항공기로 오인식하도록 이제 교란하는 그런 기술인데요. 뭐 그런 것들을 보면 이제 어떤 대공 방어용 그런 방어 체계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수요도 늘어나고 있고요.
폴란드나 호주 같은 대규모 계약 이후 차기 핵심 목표 시장 그럼 어디로 봐야 될까요?
최근에 좀 다행스러운 점은 우리나라의 이러한 어떤 그 주요 방산 수출 권역이나 국가들을 보면 뭐 주로 동남아시아나 뭐 일부 뭐 남미나 그리고 일부 중동 지역에만 머물러 있었는데 이제는 우리가 북유럽 시장과 동유럽 시장을 석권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는 그 미국 본토 시장까지도 우리가 지금 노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동남아시아나 중앙아시아 이외에도 중동 지역은 또 주요한 또 우리 수출 권역 대상 국가이기도 하고요.
네.
근데 이제 조금 요즘에 좀 <laughs> 이게 좀 조심스러운데 제가 뭐 상가집에 갔더니 여의도 증권가에서 한 20년 넘게 애널리스트를 하시는 이제 임원분이셨는데 저한테 이제 요즘에 방산업체들 좀 대표나 임원들 많이 만나는데 또 증권가에서는 또 방산주가 워낙 핫하니까 근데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네. 네. 하죠.
물어보시는 게 왜 근데 방산업체들이 뭐 중동 시장 이런 또 많이 진출도 하고 방산 수출 많이 한다고 하는데 왜 방산업체의 관계자들은 중동 지역 정세나 이런 걸 잘 모른다고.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일반 커머셜의 민수 시장에서는 우리가 수출 타깃하고 있는 어떤 뭐 중동 시장이든 또는 유럽 시장이든 그 중앙아시아 지역이든 그 나라 지역에 대한 뭐 문화, 그 지역 정세, 뭐 국내 정치, 국제 정치 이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다 분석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방산은 그런 걸 잘 모른다고, 왜 잘 모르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나라가 방산 수출이 이렇게 본격적으로 되기 시작한 건 2022년부터 본격적으로 되기 시작한 것이지 2021년에는 약 70억 불, 그 다음에 2020년 이전까지만 해도 30억 불 내외의 박스권에 갇혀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2022년에 우리가 한 190억 불 이상 이제 방산 수출 수주를 기록하게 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무기 수출 국가에 이제 좀 반열에 올라선 건데, 워낙 내수 수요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국제 시장에서의 어떤 해외 수출 세일즈를 위한 무기 수출 세일즈에 있어서 뭐 국제 관계 또는 그 지역이나 그 나라의 정세 또는 정서, 문화 뭐 여러 가지를 좀 우리가 다각도로 접근을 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쉬워요.
그렇죠.
그래서 뭐 이런 국제 정세나 그리고 다양한 그 나라 국내 정치 상황까지도 우리가 접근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국가와 국가 간의 무기 수출하는 세일즈이기 때문에 복잡 미묘한 우리가 일반 민수시장에서의 단순한 뭐 가성비나 뭐 납기 이행에 대한 계약 준수 이런 것만이 다가 아니라 국제관계, 국제정치, 동맹관계나 그 나라 우리나라의 국내 정치 상황까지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야 되는 것이 바로 방산이기 때문에 방산 수출을 앞으로 더 주력을 해야 되는 우리 방산 기업들은 이런 부분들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되죠, 사실은.
자, 그러면 이제 K방산, 진정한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좀 자리 잡기 위해서 현재 이 방위산업 생태계에서 가장 좀 시급히 개선할 점은 뭔지랑 가장 큰 위협과 기회 요인은 앞으로 뭐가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냥 좀 제가 생각하는 좀 가장 시급한 현안은 결국은 글로벌 무기 시장이 최근에 무한 경쟁 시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이러한 무한 경쟁 시대에 발맞춰 우리의 어떤 지속 가능한 방산 성장을 위한 그런 생태계를 조성하는 일이 무엇보다 시급하다고 보여지고요.
네.
그래서 방산 대기업과 방산 중소기업 간에 이제 두 가지 키워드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혁신 성장, 그리고 또 하나는 상생 협력. 그래서 우리 방산 생태계를 선순환할 수 있는 그러한 건전한 방산 생태계 조성과 그리고 국내 방산 기업들의 좀 이런 글로벌 국제 경쟁력을 갖추고자 하는 그런 것들을 위해서라도 좀 체질 개선을 해 나가야 된다. 이런 부분들이 좀 시급해 보이고요. 최근에 조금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게 해양 방산 분야인데요. 그래서 뭐 미국의 군함 건조와 MRO 시장에 대한 부분.
네.
근데 최근에 일본의 대형 조선소 1, 2위 조선소가 재팬 마린 유나이티드도 그렇고 지금 합병을 결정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미국의 천문학적인 군함 건조와 MRO 시장을 석권하기 위해서 일본 정부와 일본 해양 방산업계 조선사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 사활을 건 것 같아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우리 정부나 우리 방산업계에서는 원팀이 되지도 못하고 있고 지금 우리는 일본에 비해서는 좀 한 발 좀 늦은 감이 있거든요.
네.
근데 오히려 이 해양 조선 업종은 그런 시퀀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슈퍼 사이클링이라고 하는 10년, 5년 주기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일본은 그런 조선업이 약간 그 피크 하이를 찍고 그 모멘텀 자체가 시퀀스가 지금은 떨어지고 있는 단계인데 우리는 지금 한창 그 슈퍼 사이클링에 도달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조선소에 그 선박 수주를 하게 되면 그 도크가 그게 이제 몇 년치 물량을 미리 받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봤을 때 우리가 지금 딱 수주 시점으로 보면 적기에 해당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주요한 어떤 파트너십을 발휘할 수 있는 시기적으로는 너무 좋은데, 근데 이거는 단순히 그 조선사들이나 우리 기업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와 국가, 그래서 한미 양국과 정부의 어떤 지대한 관심과 역할, 노력들이 필요한데 지금 일본은 참 무서운 나라잖아요.
네.
일본이 지금 제조업 부활을 또 강조하면서 조선업에서 1위를 탈환하겠다라고 지금 어떻게 보면 제가 사활을 걸고 있다고 얘기했는데 일본 정부랑 일본 조선소들은 지금 일종의 사무라이 정신이 지금 <laughs> 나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제가 앞서서 드렸던 내용인데, 그러니까 미국의 이러한 뭐 군함 함정 건조, 그 다음에 MRO는 뭐 미국이 우리 한국과 일본에게 러브콜을 보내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SOS를 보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 그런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처럼 우리에게는 굉장히 혹인데 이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 해양 조선 분야, 해양 방산 분야에 있어서 정부의 또 적극적인 역할과 의지, 그리고 우리 방산업계 해양조선 분야 좀 원팀 기조하에서 우리가 조금 이런 부분들 좀 열을 올리고 박차를 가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조금 이 부분은 좀 걱정과 우려가 되는 부분이죠.
저 요즘만큼 사실 뭐 전쟁과 방산, 안보에 관심이 있었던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요즘에 뭐 투자에서도 뭐 그쪽 시장이 많이 오르기 때문에 관심이 있을 텐데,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방산과 뭐 안보 관련해서 꼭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 개인적으로.
예, 이제는 뭐 우리가 순진한 동화 속 얘기만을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결국은 이제 방위산업이 경제와 안보 이 두 마리 토끼를 이제 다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이제 황금알을 낳는 그런 산업이 됐는데요. 방위산업이 앞으로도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 경제를 이끌어 나가는 그런 선도하는 그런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발전되기를 바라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우리 K방산의 어떤 위상을 실감하시고 또 K방산의 관계자분들, 뭐 관련된 우리 기업들 변함없는 관심과 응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교수님이 출간하신 K방산 브리프, 혹시나 K방산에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책 보신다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다음번에 국제 정세에 문제가 생기거나 이슈가 생기면 교수님 모시고 좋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는 손님은 최기일 교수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김 작가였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